안녕하십니까, 군썰 이주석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병대의 마크, 우리가 통상 해병대 앵카라고 부르는 그 마크와 관련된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번 방송에서 요즘 해병대 신병 수료식에는 해병대 기수로 천기선임이 참석해서 48년 늦게 해병이 된 후배들을 축하한다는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세부 내용에서 이렇게 시작된 해병대의 새로운 전통은 1302기 수료식에 참석한 302기가 최초이며, 아울러 이왕이면 1001기부터 해병대 1기 선배들을 모시고 시작했으면 더욱 좋았을 텐데, 아쉽지만 1302기부터라도 시작된 건 그나마 다행 아니겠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방송 이후 여러 댓글이나 전화 제보를 통해 이상의 내용에 약간의 착오가 있었음을 알게 됐습니다. 즉, 천기선임이 참석하는 이런 행사는 1301기 수료식에 참석한 301기가 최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렇죠. 저도 사실 이런 멋진 행사를 1300기나 1301기가 아닌 1302기부터 시작했다는 게 좀 의아했습니다. 아무튼 1302기 행사에 참석한 302기가 최초라는 기존 방송 내용은 수료식 공식 행사 식순에 따라 천기선임 동기회장이 후배들에게 축사를 한 경우, 이 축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최초의 기수라는 의미였는데 제가 이 부분을 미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정리하면 해병대 신병수료식에 천기선임이 참석하는 이런 새로운 전통은 1301기 수료식에 참석한 301기부터 시작됐다. 하지만 301기는 참석만 하고 별도로 축사를 하진 않았다. 아마도 이런 행사를 처음 시작하는 과정에서 축사 부분은 미처 신경 쓰지 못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1302기 수료식에 참석한 302기부터는 동기회장의 축사가 공식 식순에 포함되었는 바, 이후로는 이런 천기선임 동기회장의 축사가 최근에 수료한 1307기까지 이어지고 있다. 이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대한민국 해병대의 마크에 대한 사연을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해병대 마크, 휘장 또는 해병대 앵카, 그리고 또 누구는 해병대 앰블럼, 또 모표 등으로 부르는 이 용어에 대해서 먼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진은 해병대 사령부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해병대 마크 확인하셨죠? 해병대 사령부에서는 해병대 앵카, 엠블럼, 휘장 이런 말을 쓰지 않고 그냥 해병대 마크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용어를 정리했으니까 이제부터 본론. 먼저 여러분은 이 해병대 마크가 장교용 그리고 사병용으로 구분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제가 제 주변의 많은 예비역들께 여쭤봤는데 해병대 마크는 장교용과 사병용이 다르다는 사실을 아는 분이 아주 극소수. 해병대 생활 최소 20년이 넘은 장교 출신들은 대부분 알고 계셨는데 병 출신 중에선 아직까지 이걸 아는 분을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냐고요? 참, 이게 해병대 생활 최소 20년이 넘은 장교 출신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더라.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어? 저는 그렇게 오래 못했습니다. 예, 6년 3개월 한 놈이 뭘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저도 최근에서야 제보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아무튼 제보의 내용인즉슨, 다른 집들은 애들이 속을 썩인다는데 왜 해병대는 어른들이 속을 썩이는 거야? 어? 집안꼴 잘 돌아간다. 어? 이게 아무래도 해병대 장교들은 마크가 다르기 때문에 다 이런 거 아니겠어? 즉 같은 해병대라고 해도 마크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티를 내는 거 아니겠냐? 아니 뭐 꼴값 떠는 거 아니겠냐? 응? 해병대 장교와 사병은 그 마크가 다른 만큼 같은 해병대가 아니다. 역시 해병대는 병이야 라고 주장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장교 출신으로서 역시 해병대는 병이야 라는 말씀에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요즘 해병대 높은 분들이 보여주는 결코 아름답지 못한 모습과 관련해서 나름 시사하는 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해병대 마크는 장교와 사병용이 어떻게 다를까요? 역시나 해병대 사령부 홈페이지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싸움터 어느 곳에서나 영광을 쟁취하였던 해병대를 상징하는 해병대 마크는 해병대 조직의 정체성을 잘 나타내고 있다. 여기서 제가 잠깐 끼어들면 분명히 정체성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사령부 홈페이지에서 설명하는 내용을 계속하면 창설 초기에는 해병대 마크가 제정되지 않아 해군 장교 모표를 그대로 사용하였으나 1951년 8월 1일 별도의 해병대 모표를 제정하게 되었다. 모표는 장교 사병용으로 구분하여 장교용은 독수리와 별은 은색, 닻은 금색이며 사병용은 전부 금색으로 구분하였다. 해병대 마크는 자신이 해병임을 항상 자랑스러워하면서 해병대에 대한 무한한 충성과 명예심의 표현이라 하겠다. 이는 군대의 위치를 알리고 장병의 사기를 북돋우며 군대의 명예와 단결을 상징하기 위한 군기인 해병대기 중앙에 새겨지며 제복의 어느 한 부분에 압인하거나 배지로 제작된 것을 부착하며 또는 간행물 표지에 표시하기도 하고 스티커로 만들어 차량에 부착하는 등 널리 애용되고 있다. 이러한 해병대 마크는 정의와 자유를 위하여 바다와 육지에서 용맹스럽게 적과 싸워 승리하는 해병대를 상징한다. 마크는 정의와 자유를 위하여라는 리본, 그리고 독수리, 별, 닷 이렇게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표는 리본이 생략된 세 부분으로 되어 있다. 마크의 각 부분이 상징하는 의미는 다음과 같다. 이하 생략. 자, 이상의 내용을 정리하면 첫째, 해병대 마크는 해병대 조직의 정체성을 나타낸다. 둘째, 해병대 마크의 시작은 모자에 부착하는 모표에서 비롯되었다. 셋째, 이 모표에서 비롯된 마크를 깃발 중앙에 넣음으로써 대한민국 해병대기로 삼았다. 넷째, 그 밖에 제복, 배지, 간행물, 스티커 등으로 만들어 사용한다. 다섯째, 하지만 이 마크는 장교용과 사병용을 구분하는 바 장교용은 독수리와 별이 은색인 반면 사병용은 독수리, 별, 그리고 닻이 전부 금색이다. 이런 뜻입니다. 분명히 다르죠. 자, 그럼 이번에는 정채호 선배님께서 쓰신 빨간 명찰이라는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해병대 마크의 제정 비화를 소개하겠습니다. 해병대의 심볼 마크를 고안했던 사람은 1951년 당시 해병학교 교재과장 겸 교관으로 근무하고 있던 탁한관 소위였다. 일본 중앙대학 3학년에 재학 중에 해방이 되자 귀국하여 진주농업학교에서 교편을 잡던 중 해관사기로 입대한 탁소위는 교재과장 부임 직후 해병학교 기관지인 해병의 벗을 창간한 진취적인 지성인이었다. 그는 해병대 내에서 공모 과정을 거쳤으나 당선작으로 선정할 만한 작품이 없자 결국 미 해병대의 마크를 모방하게 되었는데, 이는 상륙작전을 주 임무로 하는 양국 해병대의 역할이 동일하고 전쟁 중에 맺게 된 형제 해병으로서의 상호 협력과 굳건한 제휴를 소망하는 뜻을 담은 것이라고 한다. 그 후 해병학교를 방문한 사령부 참모장 김성은 대령이 이 마크를 보고 그 도안을 사령부로 가지고 가서 공식적인 거론을 통해 해병대의 심볼 마크로 제정하게 되었다. 한편 해병대에서 이런 마크를 제작하자 해군 참모총장 손원일 제독은 우리 해군도 마크를 제정해야겠다고 말했다는데, 그때까지 해군이나 해병대에서는 일본 해군에서 사용한 만국 공통의 마크나 다름없는 닻을 사용하고 있었다. 이상입니다. 한편 1951년 우리 해병대가 미 해병대 마크를 모방했다는 내용과 관련해서 미 해병대 마크는 최초 미 해병대가 창설된 1775년 이후 몇 번의 그 변화가 있었는데, 현재의 마크는 한국전쟁 이후인 1955년에 새롭게 채택된 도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2차 대전 당시 미 해병대 군복에 새겨진 마크를 보면 그리 큰 변화는 아니었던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럼 사진에서처럼 대한민국 해병대의 마크는 미 해병대에서 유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건 누가 봐도 판박이다. 또 혹자는 완전 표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태국이나 필리핀 해병대 마크 역시나 미 해병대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이는 바, 이건 대한민국 해병대만의 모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미 해병대의 영향을 그만큼 많이 받았다. 많이 받은 국가일수록 미 해병대 것을 많이 닮았다. 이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설에 의한 미 해병대는 오직 대한민국 해병대만이 자기들과 비슷한 마크를 사용하는 걸 허락했다. 일종의 저작권을 주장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한국 해병대한테만. 따라서 대한민국 해병대를 제외한 다른 나라에서 미 해병대 마크와 유사하게 자기들 마크를 디자인하는 것은 불허한다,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는 틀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꼭 지금 마크가 보이는 게 태국하고 필리핀 해병대 마크입니다. 아무튼 미 해병대는 지구 전체, 즉 전 세계를 작전지역으로 삼기 때문에 지구본을 중앙에 배치했는데, 대한민국 해병대는 그 자리에 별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원의 테두리에는 미 해병대가 상단에 Department of the Navy, 또 하단에는 United States Marine Corps라고 해서 미 해군성 그리고 미 해병대를 표시했는데 반해 우리는 상단에 한글로 대한민국 해병대 그리고 하단에 ROK Marine Corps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께 퀴즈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대한민국 해병대 마크는 대한민국 해병대 공식 페이스북에서 가져온 사진인데, 이 마크는 과연 장교용일까 아니면 사병용일까요? <laughs> 아니, <laughs> 내가 비록 20년 넘은 파란 번호판, 뭐 30만 킬로 뛰었나? 아무튼 그런 승용차 타고 다니지만, 그 유리창에다가 이렇게 해병대 앵카 이거 탁 붙이고 가오 잡고 다니는데, 무슨 뭐 장교용이 있고 사병용이 있다는 거야? 응? 이 군썰이주석 이 새끼 이상한 소리 하네. 응? 해병대는 하나 아니야? <clears throat> 하나 같은 소리 하고 계십니다. 참 순진하시긴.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어요. 다른 집은 애들이 속을 썩인다는데 우리 집은 어른들이 이 모양 이 꼴이어서 고개를 들 수가 없다고. 그리고 사병용 모표는 독수리, 별, 앵카 이 세 부분이 전부 금색인데 반해 장교용은 독수리와 별이 흰색이라는 말씀. 아, 좀 잘 들으세요. 그거를. 아니, 그 2, 3분 전에 얘기한 그거를 그 기억을 못하고 나한테, 아니, 씨, 이러면 안 돼. 그러시면 안 되죠. 아, 참. 아무튼, 그럼 이건 장교용이라는 뜻입니다. 독수리, 별, 흰색이지 않습니까? 맞죠? 참고로 해병대 마크와 정모에 부착하는 모표의 색깔 및 디자인은 동일하기 때문에 해병대 정모의 실제 사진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왼쪽 장교용 모표와 오른쪽 사병용 모표의 색깔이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사병용은 전부가 금색, 하지만 장교용은 독수리와 별이 흰색입니다. 아, 근데 그 은보다는 금이 더 비싼 거 맞죠? 예? 그럼 사병용이 금메달, 장교는 은메달. 이상하네. 그래서 해병대는 병이야, 이런 말이 나왔나? 해병대 장교들이 금메달을 양보했다?
<clears throat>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요즘 하는 꼴 좀 보세요. 어? 해병대가 아니라 주식회사 해병대 임원이라고 해도 그렇게는 안 하죠. 지 혼자 살겠다는 놈들이 무슨 해병대를 위하고 병한테 양보를 했겠습니까? 네, 제가 보기엔 그냥 <laughs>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해병대는 병이야. <clears throat> 예, 이런 소리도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참 예비역 장교로서 참 그냥 제가 웃겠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장교용의 흰색이 들어간 거 역시나 사실은 미 해병대의 영향입니다. 미 해병대도 그렇게 구분한다는 뜻이죠. 군대 계급에서 흰색은 일종의 다이아몬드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금보다 위라는 거죠. 따라서 노란 소위, 즉 준위보다는 흰색 소위가 높은 겁니다. 미 육군이나 해병대에서도 우리 한국군과 비슷한 모양의 계급장인 소령과 중령의 경우 개수는 똑같이 한 개인데 소령은 노란색, 중령은 흰색, 이렇게 흰색이 상위 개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한편 모표 얘기가 나온 김에 해병대 정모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왼쪽 장교용은 영관장교 모자입니다. 위관장교는 모자 차양에 저런 무궁화 잎을 새겨넣지 않습니다. 그럼 장군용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모자 사진 아래의 내용은 군인복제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인데, 설명을 위해 제가 정모가 아닌 예모의 내용을 올렸습니다. 아무튼 장군의 정모는 그 차양이 영관급 정모에 비해 훨씬 화려합니다. 또 제가 근무했던 80년대에는 부사관들의 경우 사진 오른쪽에 병들이 착용하는 모자와 완전히 동일했습니다만 어느 시점부터인가 모자의 턱끈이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모자 차양에 아무런 표식이 없는 위관장교 모자와 똑같아졌다는 뜻이냐? 멀리서 보면 위관장교나 부사관은 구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laughs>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모표는 장교용과 사병용 두 종류가 있다. 따라서 부사관의 모표는 병들과 같은 금색이다. 위관장교 모표와는 다르다는 뜻입니다. 가까이서 보면 알 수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럼 타군의 모표 역시나 장교와 사병용이 다를까?
일단 육군이나 공군은 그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해군과 해병대만 차이가 있다는 거냐? <laughs> 그렇지도 않습니다. 지금 사진을 보시면 왼쪽이 해군 장교 그리고 오른쪽이 부사관 정모인데 해군의 경우에는 모표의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따라서 모양은 같은데 색깔로서 구분하는 경우는 대한민국 육해공군 해병대 중에서 해병대가 유일합니다. 아주 특이하죠. 자, 그럼 지금까지는 모표를 위주로 알아봤습니다만 진짜 해병대를 대표하는 해병대기는 과연 어떤 색깔, 즉 장교용 마크냐 아니면 사병용 마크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여러 디자인은 해병대 공식 해병대기라고 할 수 없는 게 많기 때문에 해병대 사령부 행사에 등장하는 해병대기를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내용이겠습니다만 이 내용은 그동안 국군조직법 개정 등을 통해 3군 체제에서 해군에 속한 해병대의 위상은 강화됐으나 해병대 조직 전체를 상징하는 해병대는 법적으로 군기의 종류에 포함되지 않다가 2023년 드디어 해병대기가 정식 군기의 종류에 추가돼서 합참기, 육군기, 해군기, 공군기에 이은 해병대기가 법적으로 탄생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동안 현충원은 추념식 등 참배 행사에서 해병대기를 게양하지 않았으나 2023년 6월부터 육해공군기와 같이 해병대기도 게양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일단 영상을 먼저 보시죠. 2023년 4월, 그러니까 작년에 거행된 행사입니다.
해병대 사령부가 74주년 해병대 창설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해병대 창설과 군기령 개정의 의미를 상기했습니다. 이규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병대 사령부가 지난 14일 부대 연병장에서 해병대 창설 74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개식사를 시작으로 국민의례, 축전과 해병대 헌장 낭독, 부대 약사보고, 군기령 개정 공포식 등을 거쳐 해병대 사령관 기념사, 해병대가 제창, 폐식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3월 21일 해병대기가 정식 군기로 법적 지위가 부여됨에 따라 행사간 군기령 개정 경과를 보고하고 개정 군기령을 낭독하는 등 군기령 개정 공포식도 시행했습니다.
대통령령 33,334호 군기의 종류는 다음 각호와 같이 합참기, 각군기, 해병대기, 부대기, 병과기 및 소부대기로 하되 각각 정기와 약기로 구분한다. 시행 2023년 3월 21일부.
해병대기는 앞으로 정부와 군의 각종 행사 시 정식으로 게양돼 해병대를 상징하고 명예와 위상선양, 장병들의 사기진작, 자긍심 함양에 많은 기여를 할 예정입니다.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은 기념사를 통해 사령관을 비롯한 해병대의 이름을 가진 모든 이가 해병대의 더욱 밝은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가자며 해병대 창설과 군기령 개정의 의미를 상기하고 국가와 국민의 신뢰에 호국충성 해병대로 증명하자고 전했습니다.
올해는 해병대 창설 74주년이자 해병대기가 군기령에 포함되어 정식 군기로 법적 지위를 부여받은 의미 있는 해입니다. 해병대의 높아진 위상만큼 국가와 국민의 신뢰에 호국충성 해병대로 증명합시다.
어떠십니까? 행사가 행사이니만큼 여기서 사용된 해병대기가 오리지널이다. 인정하실 수 있죠. 근데 영상에서 해병대기의 색깔은 잘 확인하지 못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당 장면을 캡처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이 방금 전 동영상에서의 모습인데, 가운데 정중앙에 실제는 태극기가 있는데 그 흰색이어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중앙에 태극기를 기준으로 해서 바로 왼쪽에 해병대기, 그리고 맨 왼쪽에 서북도서방위사령부기, 다시 태극기 우측으로 한미연합해병구성사령부기와 해병대 사령부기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진에서 그 해병대 그 마크 부분을 보시면 독수리의 꼬리가 흰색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이 영상에서의 다른 장면 등을 자세히 살펴본 결과에 따르면 독수리 날개는 금색, 하지만 머리는 흰색, 그리고 별 앵카 이 부분 역시나 금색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모표에서 구분하는 장교용과 사병용도 아닌, 저로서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장교용은 분명히 그 독수리 전체, 그 다음에 별, 이렇게 두 부분이 완전 흰색인데 반해 해병대기에서는 별도 노란색이고, 그 다음에 독수리의 <laughs> 머리하고 꼬리 부분만 하얗다는 게 뭐 아무튼 좀 특이합니다. 혹시 이게 깃발의 그 빨간 바탕색, 그것 때문에 염색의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아무튼 좀 애매한 색깔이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또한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마치 조선시대 예송논쟁처럼, 즉 왕이나 왕비가 죽었을 때 어머니나 시어머니인 대비가 상복을 얼마 동안 입어야 되는 것인가 이러면서 서인과 남인이 권력 다툼을 벌였던 것처럼 쓸데없는 논란을 자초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서두에서 이미 말씀드렸듯이 근래 해병대 상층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볼썽사나운 모습으로 인해 해병대 장교들의 명예가 지금처럼 땅에 떨어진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저는 해병대는 <laughs> 역시 병이야 라는 해병대 장교들을 비웃는 듯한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안에 안 좋은 일이 계속되면 괜한 조상님 묘자리 탓을 하곤 하는데, 작금의 해병대 사태와 관련해서 오늘 장교용과 사병용으로 구분되어 있는 해병대 마크에 대해서 알아본 것 역시나 그저 정한수 떠놓고 그냥 두 손 모아 빌거나 무당을 찾는 사람의 심정 정도로 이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하지만 서두에서 소개한 해병대 사령부 홈페이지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 즉 싸움터 어느 곳에서나 영광을 쟁취하였던 해병대를 상징하는 해병대 마크는 해병대 조직의 정체성을 잘 나타내고 있다는 설명, 이 부분에 대한 장교와 사병 간의 고민 또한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전 영상에서 해병대 사령관의 말씀, 해병대의 높아진 위상만큼 국가와 국민의 신뢰에 호국 충성 해병대로 증명합시다. 이 말씀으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